아이, 불경하게 씨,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불경하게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미안합니다. 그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 어.
하지마. 차근차근하게.
이럼 일어나지나.
아니 여기 오는 사람마다 반 병신이 돼서 오네 이게. 철, 철봉아 힘내. 너 할 수 있어. 철봉이 다리는 백만 불짜리 다리. 철봉이 다리는. 철봉이 일어나. 일어나.
인민택시입니다. 말씀하시라요.
거기 짜장면 집인가요?
아닙니다. 이 씨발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 찍나요?
예.
아, 학생아.
예, 예, 형님.
예, 남기사 잠깐만 기다려봐. 학, 학생아, 그 찾았냐? 그 교도소 안에서 장난 전화 건.
예.
어? 너 어깨빵으로 경찰청장님을?
아니 자꾸 꼬라보잖아요, 형님.
학생아.
에? 아니 자꾸 꼬라보는데 이거 어떡합니까?
경찰청장님 죽방 날리고 뻑투를 날리면은.
어, 얘들아 형이야.
잠깐만 이게 뭡니까? 이게 뭔 상황입니까?
그 자꾸 경찰청장이 꼬라보길래 형이 때려 눕혔다.
이거 노날피 아닙니까?
살아계신데?
야, 너도 면담 한번 하자.
아니 근데 자꾸 꼬라보잖아 형님. 자꾸 꼬라보지 마라 얘들아. 눈에 띄면 뒤진다.
진짜 무서운 거.
뭐야, 경찰이 왜 죽어있어?
이 공세 담화시 부모님 괜찮습니까?
예, 예, 청장님 끝났습니다. 아, 청장님 끝났습니다.
아, 됐습니까? 됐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청장님. 아, 감사합니다.
또 신작 보겠습니다.
뭐예요?
아, 청장님 감사합니다.
아, 여기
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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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급차 좀 불러주시라요.
거기 짜장면 집이죠?
<laughs> 짜장면 아닙니다. 구급차 좀 불러주시라요.
아니네.
야, 이 씨발아! 야!
아씨. 아, 꼰대 전화 왔잖아.
최강의 태급이 노답가렌 좋아.
예, 여보세요?
예, 그 노다비 순경.
예, 팀장님. 예.
긴급 첩보.
예, 여보세요.
예, 여기 교도소 앞인데요.
예, 예.
올 수 있습니까?
예, 예, 갑니다. 째가 걸릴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
예. 아, 이거 멀면은 다른 사람 부르겠습니다.
아이, 그 칠 분, 칠 킬로미터면은 그 좀 걸리긴 하는데, 아, 일단 콜을 받았으니까 가긴 할게요.
아, 그 잠깐만 그 콜 잠깐 끊어 보이소. 그럼 다른 거 잡아보게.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경찰서 앞으로 와주실 수 있나요?
네, 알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럼 경찰서, 아, 그 교도소 앞으로 와주세요.
네.
네.
자, 가보자고. 음.
네, 택시기사 김동균입니다.
거기 짜장면 집인가요?
아, 아, 아 아닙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이상한 사람인데. 짜장면집입니까? <laughs> 짜장면집입니까?
오만 원은 내가 씁니다. 어디로 내, 내면 내가
아, 아니요, 냈습니다. 이미 내가 부과했습니다.
아, 맞습니까?
네, 벌금은 저희가 강제 집행이 돼서 고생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짭새 슈발. 어, 엄마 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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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일 없어. 아, 그러니까 엄마 엄마 성함이 짭새 슈발인가? 맞디요. 오만이 보고 싶습니다.
야, 너는
왜 따라온 생각합니까?
엄마 이름 팔아먹냐? 엄마 이름을 팔아먹어?
어서 저희 어머니 성함이 짭새 슈발입니다.
아니 선생님.
말씀하시라요.
어머니 어머니 이름이 짭새 슈발이라고요?
맞습니다.
선생님 그럼 아버지 이름은 어떻게 되십니까?
아버지 이름은 짭새 조아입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봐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공무원 모독은 십만 원입니다.
욕 보시라요.
예.
어, 짭새 슈발 어머니 뭐하고 계십니까?
좋은 거 아니에요?
아, 좋은데?
오승철 씨.
아유, 죄송합니다 형님.
오승철 씨.
예.
손 드세요. 뒤돌아서 벽에 붙으세요. 손 들고.
혹시 혹시 절 취하시려고 하시는 겁니까?
옷 입으라.
왈랄랄랄랄랄라. 텐.
여기 아저씨.
고속 역주행을 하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역주행을 한 건 당신이고 여기가 일본이요.
고속 역주행은 당신이 하지 않았습니까? 내려 이쪽 길로 잘 오고 있었습니다.
여기가 일본. 여기가 일본이냐고.
이거 보시라요. 당신 차가 지금 여기 있다 아닙니까?
당신 차 박아가지고 일로 넘어온 거 아니야?
손님 안전하게 모시갔습니다.
어, 저, 저, 저,
손님 어디로 모시면 되겠습니까? 손님 <laughs> 어디로 모시면 되겠습니까?
광산. 광산.
광산 말씀이시디요? 알겠습니다.
아, 예, 광산 갔어요.
잘, 잘 들리는데요?
네, 좀 식사나 식사 하나 뭐 대접해 드릴까요?
아, 식사 좋디요. 내래 미제 맛이 궁금합니다.
어머, 친절하시다.
내 거 아닌데?
슈림프 버거. 고맙습니다.
목도 막히니까 이거, 이거 드세요.
이거 이 이거 이 미제 맛입니까?
여기 밑에 이거 이거 우유도 드세요. 우유.
우유 말입니까? 내 고향에 있을 때는 우유는 입에도 못 대봤습니다. 아, 이거 이 이거 이 소전 맛입니까? 기가 막힙니다. 네, 이제 맛있게 먹었으니 일하러 가겠습니다.
잘 가요.
고생하시라요. 욕 보시라요.
살아있는 나 살아있는 사람.
필 수 없어.
예, 보세요.
어?
승윤 동지 보고 싶습니다.
야, 니 드디어 잡혔냐?
어디십니까, 승윤 동지?
아, 나 지금 광산에서 그 광질하고 있어, 임마.
승윤 동지 광질은 할만합니까?
거기 빨간 약 너무 심해.
여기 와라, 그 할만하다.
승윤 동지.
가자마자 잡혀서 그래가지고.
네.
내내 경찰에 잡혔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말입니다.
맞아.
니 안 잡혔냐?
내 삼팔선을 넘을 때 내 뒤에서 에이케이 사십칠을 쏘는 군인에게도 잡히지 않았습니다.
니 시방 그러면 내부는 어떻게 하라고 전화했냐?
거기서 그냥 택시로 전화했는데 승윤 동지가
맞네 시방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승윤 동지 보고 싶습니다.
야, 나도 니가 한번 보고 싶다 야.
그래, 승윤 동지 곁으로 가갔습니다.
야, 와서 그 광- 광이나 캐라 와서 임마.
알겠습니다. 광질하고 있으시라요.
어 그래.
정내 잡아오는
아니, 목발을 집었는데 목발이 안 풀려가지고 잠깐 왔습니다.
<laughs> 아니 걷는 게 저기 거기 수술하신 분 같네.
아, 안 그래도 그 종이컵 풀러왔는데 아예 종이컵이 안 풀어지네요.
이게 뭔 소리야?
힘내요.
아, 이거 그냥 수술 아, 수술하신 김에 포경 수술 같이 했습니다.
하셨나? 어 해바라기로 하셨나?
아예, 아예 그냥 일반 포경 수술했습니다.
안드레 관리, 안드레 관리, 안드레 관리. 가렌, 아 괜찮아?
아, 노답이 나 나 여자 되고 싶어.
가렌, 아 일단은 옷.
예.
지금
북부경찰서 삼 팀장 한덕배입니다.
아, 실패씨.
누구세요?
<laughs> 아니, 왜 사칭을. <laughs> 아니, 왜 사칭을 하시는 거예요?
당황스럽네.
만 오천 원인 겁니까?
여기는 그 돌하고 다 어... 아 씨방 아.
뭐야 저 미친 거 같은데?
아,
되게 되게 기분 나빠.
<laughs>